이제 좀 뜬금없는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게. 근데 생각해보면은 깊이가 있는 이야기는 맞아. 쌤들이 그 노래 알죠? 호랑이 노래. 산중호걸이라 하는 호랑님의 생일날이 되어 각색 짐승 모두 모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 바이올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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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선생님들 다 아는 노래인데 우리 지금 50일 된 손주가 있는데 손주 엄마가 내 딸이 전화 왔어. 이제 지금 한 50일 정도 되니까 막 애기 보고 이런저런 노래를 계속 들려주는가 봐요. 애가 듣는지 아닌지 뭐 지는 뭐 신이 났지 이제. 이제 두 돌도 안 되는 애 데리고 있잖아. 자꾸 말한다 계속 막 이러더라고. <laughs> 그러면은 노래를 하는데 이 노래를 계속 불러주는데 애가 자꾸 웃더래요. 뭐 그 노래 듣고 웃겠나 많은 그지 이제 <laughs> 근육이 발달하니까 안 웃겠냐마는. 근데 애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엄마 호랑이가 그러는데 까불거리는 가 동물은 뭐겠노? 이렇게 물어봤어. 이야기 보면 있잖아, 그죠? 호랑이가 가장 큰 이제 지금 산중호걸이라 했잖아, 그죠? 호랑이 대장이라 하는데 이 대장이 막 뭘 하는데 토끼가 와서 막 이쁜 짓을 했어. 그리고 여우가 옆에 막 바이올린을 쳤어. 그런데 이제 까불까불하는 애가 원숭이라. 그러니까 이 동료가 명리를 알고 하는지, 그 명리라는 것 자체가 삶이라 그냥 삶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거 보면은 범은 이제 인호수라죠. 근데 토끼는 해묘미 하거든. 토끼가 범을 못 따라가요. 해묘미 목이죠. 인호수 하잖아. 그리고 여우는 이제 개과에 속하거든. 여우가 개과에 속해요. 그래서 여우가 술토예요. 예, 토끼 같은 경우에는 막 앞에서 막 이렇게 좀 잘 보이려고 막 재롱 부리는 거고, 여우 같은 경우는 같이 막 이렇게 음악을 틀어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저 뒤에서 가까이도 못 오면서 뒤에서 까불까불하고 발랑발랑발랑 그런 애가 있어. 원숭이라. 그래서 우리 애가 물어보기를 엄마 그래서 인신충이가 이래 묻더라. 우리 애가 태월의 신의 상관입니다. <laughs> 얘는 명리 잘 모르는데 갑자기 막 애기한테 이렇게 막 노래를 불러주다가 보니까 원숭인데 그래서 엄마 인신충이라고 이야기하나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이 이제 생활에 이제 우리가 재밌는 거리지 이제. 그래서 우리 명리 이야기 하면은 되게 어려운 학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삶에 다 있고요. 이 진짜 누구라도 다 이 동요 속에도 이게 있어. 범이 어슬렁어슬렁 거리는데 우리가 호랑이를 산중에 대장이라고 하는 이유는 자, 우리 육신으로 보면은 인성 때문입니다. 호랑이는 인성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육신 중에서 가장 진짜 어른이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오래 갈 수 있는 건 인성이라 하는데 호랑이 평상시 걸을 때 막 뭐 이렇게 원숭이처럼 막 빨리빨리 걷더나 이렇게 막 움직이지 않잖아요. 어슬렁 어슬렁 가다가 딱 이게 저거다 싶어 목표물이 생기면은 굉장히 빨라요. 이게 어슬렁어슬렁 하는 게 호랑이의 갑목이 수생목이에요. 수생목. 어슬렁어슬렁하다 수생목. 목표물이 보이다 병화를 보면은 순식간에 목생화를 해요. 이게 이제 우리 지금 살아가는 모습이나 이런 거 본다면은 이런 것들이 명리에 다 그냥 들어가 있어요. 그냥. 그 호랑이가 산중의 호랑이라는 거는 막 보면은 그치 우렁차고 매일마다 걸어다니면서 혼내려고 하는데 우리 집에서도 그렇잖아. 왜? 뭐 집에서도 매일마다 혼내는 엄마 별로 안 무서워하거든. <laughs> 매일마다 엄마 매일마다 혼내면 엄마 원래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데 진짜 이제 어쩌다가 한 번씩 크게 한번 혼내고 그러면은 그때 굉장히 무서워하잖아. 그러면 집에서 엄마가 대장이 되지. 매일마다 있잖아. 그치? 잔소리하고 하는 건 잔소리를 하지. 그거 보고 뭐 이제 진짜 중압감 있고 이렇진 않잖아요. 이렇게 방금 제가 호랑이 이야기 한 이유는 우리 애는 명리를 몰라요. 엄마가 하니까 뭐 그냥 옆에서 이렇게 귀동냥은 했겠지만, 그죠? 지역 모르진 않겠지만, 그래도 애기한테 노래를 들려주면서 그렇게 전화가 온다는 게 뭐 참 신기하더라고. 뭐 세상을 조금 아는가? 근데 엄마 그게 참 신기해! 이러면서. 이런 거 본다면은 인신충이라는 게 그러면은 범한테 원숭이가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범한테 원숭이가 이기겠나? 원숭이가 호랑이를 이길 수 있는 방법 한 개밖에 없어요. 사람 속 뒤집는 거. 딱 그거 진짜 그거. 그러니까 인신충이라는 거 자체가 보면은 원숭이 신자가 들어가면 신자진하거든. 판을 깨는 거거든. 이제 이 원숭이가 하는 거는 이런 무도에서 막 이제 무대 공연을 하는데 지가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호랑이가 이제 그 어떤 왕좌에 앉아가지고 즐길 수 있는 판을 깨는 역할을 해요. 가물가물 끓여가지고 있잖아, 그죠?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하는 거지. 바로 맞대결을 해서 원숭이랑 이제 이렇게 왜 범이랑 싸울 수 있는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거는 택도 없죠, 그죠? 근데 그 호랑이가 언제쯤 되면 한번 뒤집겠노? 다시 또 뒤집어 오는 부분이 있죠, 그죠? 신자진 하잖아, 그죠? 신자진하기에 진토가 오기 전에 또 인이라는 것이 오면은 그때 돼서 한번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좀 두고 보고 두고 보고 두고 보다 어느 순간에 원숭이를 한번 정리하겠지. 그죠? 어슬렁거리다. 그거는 원숭이가 병화를 싫어해요. 원숭이가 병화 보면은, 원숭이 신자가 병화 보면 이건 뭐예요? 시살이잖아요. 편관이잖아요. 그래서 인목이 호랑이가 병화라는 걸로 목생화, 목표가 딱 니 까불까불인 거 보긴 봤는데 싶은데 어느 순간에 고개를 호랑이가 획 돌린 순간 이제 원숭이는 끝난 거지 뭐. 자, 요게 이제 우리 삼합론을 볼 때 인오술하고 신자진입니다. 이런 것들도 보면은 그 진짜 짧은 우리가 누구라도 아는 동요석에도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생활 명리일 수도 있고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전화 올 때, 아, 뭐 야가 또 뭘 알고 가나 모르고 가나. 그 뒤에 그러면은 범이 병화를 좋아하는데 목생활 하는데 그걸 목생활 했을 때 원숭이 찍소리 못 한다는 거는 모르더라고. 요까지는 모르더라고. 그래서 이게 우리 요 모습들이 계속 이렇게 이제 계속 흘러가는 것도 한 번씩 생각해 보세요.
제가 한 번씩 노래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노래하는데 보면 노래 속에 뭐가 들었어. 삶이 있다니까. 뭐가 분명히 있더라고. 그 속에 이렇게 흘러가는 이제 이 삶이 이렇게 녹아있기 때문에 그것도 예술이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 산중호걸이라고 하는 동요 제목인가 모르겠는데, 그게 동요 제목이에요. 근데 그렇게 지을 때 그 동요가 뭐든지 오래오래 가는 거는 이유가 있겠지. 뭐 저는 이제 뭐 말이 안 된다, 뭐 오래 안 가는데 나도 모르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동물 속에서 일어나는 그 산에서 일어나는 그런 무대어가 하면은 그거 그림 맞네 이런 생각하겠지. 그 그림 맞지 않겠나. 그런데 호랑이가 막 이렇게 있잖아, 무더위를 하는데 코끼리가 와가 만약에 거기서 막 춤을 춘다 하면 이건 좀 뭐가 맞지 않잖아. <laughs> 모습이. <laughs> 그러니 동요 하나에도 우리가 또 지혜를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범태한테 원숭이띠가 자꾸 자꾸 까박까박 그러면 안 돼. 그래서 특히 이번에 병오년이잖아, 그죠? 병오년 같은 경우에 원숭이띠 자제해야 됩니다. 일단 병오년에 갑목이 천간에 있어서 목생화하면요, 화기가 화극금 무지하게 많이 당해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내가 이제 원숭이 것이 한 게 있다, 신자진 하려고 노력하고 있잖아, 그죠? 원숭이는 신자진 하려 하죠, 그죠? 원숭이 신자는, 그죠? 신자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만약에 원래 병오년에 갑목이 있거나 이러면은 이 사주 속에 지지에 있는 원숭이 신자가 힘을 조금 잃어요. 이게 월지면은 덜한데 월지 말이고 양가에 이제 이렇게 겨불따기로 또 붙어있는 이런 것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보호를 하셔야 돼요. 그 보호가 그게 뭐 육신적으로 뭐냐 따라서 틀린데. 그래서 요렇게 생각하면은 또 몇 번 거쳐보면 아, 그 말이 맞네. 이제는 병화가 왔으니까 범이 움직일 때예요. 그러면은 갑목이 움직일 때예요. 갑목이 움직이는데 목적을 다 가졌단 말이에요. 아, 저거다라는 걸 가졌기 때문에 범이 움직일 때는 무섭게 움직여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조용하게 있었거든. 왜냐하면은 목표물이 없었는데 목표물이 생겼어. 그러니까 갑목이 병오년 되면 확 움직이는 시작하는 거지. 근데 무섭게 움직여. 호랑이 움직이듯이. 근데 준비가 잘 돼 있으면, 준비돼 있다는 게 뭐죠? 수죠. 뭐 계수 같은 게 있다면은 움직여도 이제 계획성 있게 움직이는데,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치는 어떤 그런 이제 오행들이 이제 원숭이 신자 같은 거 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서셔야 되고, 이렇게. 이제 병오 같으면 이제 갑목이 이제 움직이고 덩달아서 을목이 실속을 차리겠죠. 을목은 항상 갑목을 등에 업고 살아요. 그래서 갑목이 움직일 때 아닌 척하고 시작은 갑목이 하고 을목은 뒤에서 이제 한꺼풀 지나고 나면은 확 끌어모으고 실속 챙기는 거죠. 하겠죠, 그죠? 그래서 갑을목이 병정화가 오면은, 그래서 우리가 을목이 병화 좋아하잖아. 을목은 병화하고 서로 소통을 해. 을목은 병화 서로 소통하면서 병화도 하나 주고 을목도 주고 저끼리 딱 꼬이고 난리가 나는데, 갑목은 병화 소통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병화로 쓰는 거예요. 그냥. 뭐 실속은 그래서 을목이 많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뭐 오늘 호랑이 노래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이거 돈 있잖아요. 그냥 노래 하나만 이렇게 동요 한 개 갖고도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 호랑이가 우리 육신으로 보면 인생이 제일 대장이에요. 사실은 인생만큼 대장이 없거든요. 인생이 대장인 이유는 기다릴 줄 알아서 그래요. 사주에 무인성이면은 아무리 내가 선생님 나 무인성이라도 나 그래도 뭐 이렇게 그지 관도 많은데요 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무인성이라는 것 자체는 기다림의 기준이 약합니다. 일단 본인이 기다림의 기준이 약합니다. 기다릴 줄 알고 세월을 잘 이제 습득할 줄 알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인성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인성이 시간이 지나면은 돈이 붙어 있는 거고요. 통장 잔고가 있다. 이게 인성이라 하잖아. 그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무조건 뭐라도 되는 건 인성입니다. 그런데 내가 인성이 없다 싶으면은 지금 사는 이 순간 이 시간에 잘 살고 잘 먹는 거예요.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인성은 미리미리 준비를 조금 해요. 미리미리. 미리미리 준비한다는 거는 혹시나 혹시나 하는 있잖아. 그죠? 꼭 찌끄레기 남아요. 근데 인성 많은 사람들은 우리처럼 뭐 식상 많은데 인성까지 되게 많은 사람은 인성으로 늘 대비하죠. 그죠? 제가 그 이야기 했잖아요. 제 차에 뒤에 보면 항상 뭐 가방 한 개 있거든. 제 차 뒤편에 가방이 있어요. 그 가방에 비리비가 다 들었어요. 뭐 이제 있잖아. 그지? 혹시나 혹시나 하는 대일밴드부터 혹시나 혹시나 싶어서 대일밴드, 연필, 샤프 뭐 다 들었는데 야가 1년 동안 거기에 있으니 1년 지나면 다시 갈아야 돼. 버려야 되기 때문에. 누구 말마다 가방 안에 있는 거 서어가지고 버릴까 싶은 그게 이제 인생이 과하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 혹시나 혹시나 하는 그 대비정신을 인생이라 하는데 그래서 인생이 가장 이제 시간이 지나면 남아있는 게 인성이라 해서 그 인성을 육신으로 어머니라 그래요. 그래서 엄마라 그래요. 우리가 나를 낳아준 이제 생물학적 엄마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육신으로 그냥 엄마라고 하는 거는 항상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고 혹시나 혹시나 숨을 때가 있는 걸 인성이라 하거든요. 이렇게 내가 진짜 힘들 때 어디 가서 구석이라도 가가지고 내 나름의 내 장소가 있으면 인성이 있는 거예요. 그냥 내 나름의 장소 이런 데 가서 이제 좀 쉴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인성이라 하는데 엄마 연세 드시고 가시면은 자꾸 엄마 산소 가서 울잖아요. 그게. 그래서 인성이라 합니다. 그래서 엄마라고 엄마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항상 인성을 잘 이렇게 사주에 잘 보여온 사람은 마음이 조금 여유가 있어요. 인생은 여유인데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거리는 건 인성이라 했잖아요. 그 모습은. 호랑이가 그렇게 어슬렁거리는 이유가 뭐고? 여유가 있잖아. 앞에서 아무리 원숭이 까불딱하고 뭐 난리가 나고 해도 허허 웃는 거는 여유가 있잖아. 때가 안 됐다고. 때. 호랑이의 그런 때가 안 돼서 그래요. 그 호랑이가 이제 때가 되면은 목생화로 아주 이제 소리 한번 지르면 뭐 이게 뭐든 있잖아, 그죠? 뭐 산이 뒤집어지잖아요. 근데 호랑이가 소리 지르기 전에 이제 소리 지르기 전에 토끼나 여우는 아주 이제 옆에서 참 이렇게 이쁜 짓을 하겠죠, 그죠?
이제 잠재우는 그런 역할을 좀 하겠죠. 그래서 호랑이라는 범인자 앞에 범인자, 이 범인자도 그죠? 옆에 토끼는 토끼 묘자죠, 그죠? 이게 방합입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호랑이나 토끼나 뭐가 차이 납니까? 사이즈가 틀리잖아요. <laughs> 아니, 사이즈가 틀리잖아요. 토끼도 보면 귀여워요. 이렇게 있잖아요. 수염 나고요. 그거 좀 해놔서 그렇지. 걔네들이 방합이잖아요. 같이 움직이는 애들이잖아요. 이렇게. 걔네들은 같이 움직이는 애서 뭐 과가 뭐 수염 있는 과도 비슷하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잖아. 그죠? 그처럼 항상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왜 이런 동요가 생기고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왜 그러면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래서 이런 일이 있구나. 그래서 이렇구나. 그러면 지금 병오년이 어따 하니까 이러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 이야기가 틀린 말이 한 개도 없다. 진짜 없어요. 글씨는 몰라도 지혜가 있어서 틀린 말이 한 개도 없다니까 우리가 그 나이 돼야 알지. <laughs> 예, 그게 삶이 바탕이 돼서 이야기하잖아요. 그 동요도 신기하죠.
그렇죠?
노가 객가라 했잖아요.
응, 객과에.
그러면 인오술 그 인묘도 방합에다가 무술 합도 들어오고 인오술 합도 들어오고.
응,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신나죠.
원숭이가 나쁘네.
원숭이가 나쁘지. 원숭이는 왜 들어왔냐면은 때가 됐으니 뒤에서 이제 막 혼란스럽게 하는 역할을 하지. 판을 뒤집기 위해서. 판 뒤집는 게 인오술하고 신자진과 인오술은 화고 신자진 수죠. 이거는 사건을 바꾸다는 걸 이야기하거든. 판 뒤집어지는 거잖아. 사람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가 깨작깨작 하는 거지. 판을 한번 뒤집으려고. 깨작깨작 이 판 뒤집으려고 하는 거지. 판 뒤집게 되면은 또 원숭이가 또 나름 또 자기 세력몰이를 또 하죠. 그죠? 그럼 호랑이가 웅 하잖아. 이러면 판이 뒤집어지겠지, 이제. 완전히 이제 한번 산을 뒤흔들면 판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러면 뭐 다 도망가잖아요. 그러면 한바탕 해야 돼, 이렇게. 근데 그 웃긴 게 그 작은 원숭이가 뭐라고 호랑이가 한 번씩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계기를 줘요. 모든 사람이 삶에서 큰 문제 때문에 큰 일이 일어나진 않고요. 작은 문제가 나를 이제 원숭이 신자가 이제 침이라 해서 우리가 뭐 신살 보면 현침살 이야기 들어봤죠. 그래서 뭔가 고민거리예요. 뭐 깨작깨작한 작은 이야기나 작은 문제, 작은 문제가 풀리지 않아서 큰 일이 생깁니다. 또 원숭이 신자가 현침살이라 해서 진짜 예민한 부분도 되게 많거든요. 깨작깨작거리는 거. 호랑이가 이렇게 있잖아. 무더위를 하고 이제 원숭이 저 뒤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옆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눈에 한 개도 안 보이는데 괜히 신경 쓰이는 거 있어요. 이렇게. 뭔가 찝찝부리한 거. 찝찝부리할 때는 제거를 해야 되죠. 제거하는 대상이 병화로 제거합니다. 오늘 제가 편관계 갈 때 제거 이야기가 나오는데 또 갑자기 또 그 생각나네. 하여튼 선생님들 한 번 더 이제 그 노래 불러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야, 그 노래 진짜 잘 지었다. 그죠? <laughs>